오늘은 셀트리온의 최근 육 개월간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뉴스나 이슈보다는 오로지 차트 흐름 그리고 기술적인 관점에서의 해석에 집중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천천히 중요한 구간 중심으로 짚어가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주가는 삼월부터 오월 말까지 하락 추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오월 이십육일엔 십사만 사천팔백육십오 원까지 밀리면서 이번 구간의 최저점을 형성하게 되죠. 이때가 전체 하락 구간의 바닥이었고 투자 심리도 위축됐던 시기였습니다. 이후 유월 중순부터 반등이 시작되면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완만한 회복 흐름 속에서 칠월 들어서는 가속도가 붙기 시작했고요. 칠월 이십일일 주가는 장중 십팔만 팔천팔백 원까지 기록하며 고점을 찍었습니다. 오월 바닥 대비 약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이루어진 셈이죠. 이후 팔월부터는 다시 조정 국면으로 진입하면서 현재가는 십육만 구천칠백 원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즉 고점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 빠진 상태로 상승 이후 눌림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는 그림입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 흐름입니다. 차트엔 단기 오일선, 중기 이십일선, 그리고 장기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까지 총 네 개의 평균선이 나타나 있습니다. 분석기간 초반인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전형적인 하락 추세였고 이 시기엔 모든 이평선이 하방으로 정렬된 상태였습니다. 특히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하향 돌파한 데드크로스가 발생했고 이후로도 반등 없이 계속해서 이평선 하단에서 캔들이 머무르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이건 명확한 매도 시그널이죠. 그리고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도 점차 꺾이기 시작하면서 전체적으로 장기 하락 추세가 굳어졌던 시점입니다. 하지만 이 구간이 끝나고 반전이 시작된 시점은 유월 초입니다. 주가는 횡보하면서 저점을 다지고 있었고 이때 오일선이 서서히 올라오며 이십일선과 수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유월 중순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가 발생했습니다. 이건 기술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커진다는 시그널입니다. 이후 캔들이 이십일선 위에 안착하면서 점차 매수세가 붙기 시작했는데요. 결정적인 포인트는 칠월 이일입니다. 이날 거래량이 약 백오십구만 주까지 급증했습니다. 단기 급등 전에 거래량이 선행해서 터진 건데 이건 매수 주체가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죠. 실제로 그 직후 주가는 급등세로 전환됐고 칠월 이십일 고점까지 빠르게 치고 올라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평선 정렬 역시 바뀌게 됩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순차적으로 정배열되며 상승 추세를 강화했고 이평선 간 간격도 넓어지며 모멘텀이 강하게 작용한 시점이었습니다. 특히 이십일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며 주가가 눌릴 때마다 반등하는 흐름이 반복됐는데요. 이건 전형적인 강세 추세의 특징입니다. 반등이 나올 때는 대부분 장대 양봉이 나왔고 캔들의 중심축은 항상 오일선 위에서 형성됐습니다. 하지만 고점 형성 이후엔 조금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월말부터는 오일선이 꺾이기 시작했고 이십일선도 서서히 하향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죠. 주가는 이십일선을 이탈했고 이후로는 육십일선도 무너지면서 기술적 조정 흐름에 진입했습니다. 현재는 백이십일선 위에 간신히 머무르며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말은 이 구간이 무너지면 중장기 추세 자체가 하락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현재가인 십육만 구천칠백 원은 백이십일선에 근접해 있는 수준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이평선 이탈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처럼 오일선이 꺾이고 있고 이십일선과의 데드 크로스가 임박해 있는 상황에서는 당이 매수보다는 관망이 유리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래량 흐름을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칠월 이일엔 이번 구간 중 최대 거래량인 약 백오십구만 주가 터졌습니다. 이 거래량은 상승 전환의 신호로 해석되며 이후 주가 상승을 견인한 동력이 되었죠. 그런데 고점에 근접할수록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났고 이는 상승에 대한 피로감 그리고 매수세 약화를 반영하는 신호입니다. 고점에서 장대 음봉이 나오며 윗꼬리를 길게 달았고 이후 매도세가 확산되면서 하락이 본격화됐습니다. 특히 팔월 중순 이후 거래량이 다시 증가했지만 이건 상승을 위한 거래량이 아니라 하락 추세 속 투매성 거래가 섞인 것으로 보입니다. 즉 지금의 거래량 증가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다음은 캔들 패턴 흐름입니다. 반등 초입이었던 유월 말부터 칠월 초까지는 장대 양봉과 이평선 지지 캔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유월 이십육일과 칠월 일일엔 전형적인 수렴 돌파 패턴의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건 세력 매집 후 돌파 흐름으로 해석되죠. 반면 칠월 이십일일 고점 캔들은 윗꼬리가 긴 음봉입니다. 시가 대비 종가가 낮게 형성됐고 중간에 고점을 찍고 하락 마감한 흐름입니다. 이건 매도세가 강하게 작용했다는 시그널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후 캔들은 대부분 약세 흐름을 보였고 간헐적인 반등은 있었지만 이평선 저항을 넘지 못하면서 눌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 중에서 엠에이씨디나 알에스아이 같은 oscillator 지표는 차트상에 나타나 있진 않지만 이평선 간 거리와 거래량, 캔들의 흐름만으로도 충분히 모멘텀 분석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오일선이 하락 중이고 이십일선과 수렴 중인 구간입니다. 이 간격이 좁아지면 데드 크로스가 발생할 수 있고 이건 단기 약세 전환의 확정 신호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동반된 하락은 기술적 매도세를 강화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셀트리온의 기술적 흐름은 단기 상승 이후 조정 구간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칠월 고점 형성 이후 모든 이평선이 하향으로 꺾이거나 정체되기 시작했고 현재는 백이십일선을 지지선으로 삼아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지지선이 무너지게 되면 중장기 추세 자체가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술적 매매를 고려한다면 지금은 확실한 반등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유리합니다. 반대로 이십일선을 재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 시점 이 당이 매수 관점 전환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중요한 가격 레벨은 세 군데입니다. 상단 저항은 십칠만 삼천 원에서 십칠만 사천 원 사이의 구간입니다. 이걸 돌파해야 반등 본격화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지지선 일 차는 백이십일선이 위치한 십육, 칠만 원 근처입니다. 여기가 붕괴되면 다음 지지선은 십육만 원 초반입니다. 이 구간은 과거 박스권 하단이자 이전 반등이 나왔던 자리이기도 하죠. 따라서 이 세 가지 가격대를 중심으로 캔들의 반응과 거래량을 함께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피피티로 정리된 자료 안내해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이 번호 제가 직접 운영하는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건 광고 대행사 번호도 아니고 어떤 투자업체나 제삼자도 아닙니다. 그냥 제가 직접 관리하고 제가 매일 확인하고 제가 직접 여러분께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는 번호예요. 사실 영상 초반부터 이렇게 제 번호부터 보여드리면서 시작하는 게 어찌 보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요즘 워낙 이런 식의 광고가 많잖아요. 문자 보내면 급등주 준다, 무료다, 수익 보장한다.
솔직히 지긋지긋하잖아요. 저도 그 마음 알아요. 저도 그런 거 한참 의심하면서 봤던 사람이고 한때는 절대 안 믿는 쪽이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만든 겁니다. 진짜 제대로 해보자고요. 말만 번지르르 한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해보자. 내가 운영해보자. 그래서 시작한 게 바로 이 급등 문자 시스템이에요. 사실 제 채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단순히 영상으로 시황만 전하는 사람 아닙니다. 매일매일 직접 시장 들어가서 확인하고 뉴스, 공시, 시세 흐름 전부 체크하면서 장중에도 계속 움직임 추적하고 그걸 영상으로 정리해서 올리고 또 문자와 실시간 채널로 따로 정리해서 드리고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 왜 시간 들여서 이런 걸 하느냐? 단순합니다. 지금 이 시장 정보 없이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거든요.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이젠 아무 종목이나 잡는다고 해서 수익 나는 시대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미 그런 시대를 지났어요. 이제는 선별하고 이제는 정확히 포인트를 짚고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아야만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근데 그 정보를 어떻게 얻느냐? 그게 문제죠. 뉴스는 너무 많고 유튜브 영상은 다 뒷북이고 실시간 대응은 어렵고, 그래서 저는 제 방식대로 그날그날의 가장 강한 흐름을 가장 빠르게 캐치해서 가장 간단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그 방식이 바로 문자예요. 문자 한 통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급등 이렇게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그날 선정한 종목 간단한 이유와 함께 바로 보내드려요. 예를 들면 오늘 이 종목은 단기 반등 구간 진입했고 시장 수급이 집중되고 있으며 최근 관련 뉴스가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차트만 보내는 거 아니고 왜 그 종목인지, 어디서부터 시세가 붙을 수 있는지 제가 보는 시각까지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고르느냐, 하루에도 수백 개 종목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 진짜 가능성 있는 애들만 걸러냅니다. 먼저 장전 이슈 확인해요. 이날 뉴스, 공시, 테마 흐름, 외국인 수급 전부 체크합니다. 그 다음엔 기술적으로 자리를 잡은 종목 단기, 눌림 이후 다시 시동이 걸릴 타이밍을 본다든지 이평선 수렴 이후 이탈 없이 지지되는 종목, 그런 기술적 포인트도 같이 봅니다. 그리고 실적이 뒷받침되는지, 거래량이 살아있는지, 최근에 누가 사들이고 있는지도 체크합니다. 그렇게 다섯 번은 걸러요. 그래서 걸러서 나온 종목을 오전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 사이에 정리해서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그거 진짜 보내주는 거 맞냐고, 보내줘도 그거 맨날 틀리는 거 아니냐고. 물론 모든 종목이 백 퍼센트 급등하진 않습니다. 그건 저도 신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적어도 그날 기준으로 의미가 있는 종목 타이밍이 명확한 종목, 그리고 방향성이 살아있는 종목, 그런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무료입니다. 진짜예요. 가입비도 없고 유료 전환도 없고 결제 유도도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한 통 급등 이렇게만 보내시면은 그날의 종목과 내용이 바로 도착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카카오톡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텔레그램 채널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영상 화면 보이시죠? 노란색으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파란색으로도 같은 이름이에요. 여기로 동일하게 급등 보내주시면 됩니다. 장중 뉴스, 속보, 수급 흐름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도 당일 공략 종목, 테마주 정리, 실적 시즌 대응 전략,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시장에서 피해야 할 종목들까지 제가 직접 써서 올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운영하고 있어요. 직접 시장 들어가서 매일 분석하고 직접 글 써서 보내고 직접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 이 영상을 통해서 직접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 이 얘기를 이렇게 길게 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추천 아니에요. 광고도 아니고 홍보 대행도 아니고 그냥 제가 직접 만든 시스템이고 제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책임도 신뢰도 제가 다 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시청자분들 한 분이라도 내일 매매할 종목이 없다거나 지금 시장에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거나 혼자서 투자하면서 늘 타이밍을 놓친다고 느끼신다면 바로 이 방법으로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투자는 혼자 하면 늘 외롭고 어렵습니다. 정보가 없으면 판단을 못해요. 어, 판단을 못하면 기회를 놓치고 기회를 놓치면 계좌는 점점 줄어들고 결국 투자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방향이라도 잡아드리고 싶어요. 그게 오늘 영상에서 이 이미지를 띄우고 이 번호를 강조하고 이렇게 길게 직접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급등 딱 이 두 글자만. 그러면 그날의 종목과 함께 제가 직접 보낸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텔레그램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 지금 영상 설명란에 링크도 있고 검색하셔도 바로 나옵니다. 채널 들어오셔서 받아보시고 이게 진짠지 직접 확인해보세요. 지금 이 영상이 단순한 광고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건 제 얼굴, 제 이름, 제 신뢰 걸고 여러분께 직접 드리는 약속이에요. 문자, 채널, 종목 모두 제가 직접 책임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바로 문자 한 통만 보내보세요. 이번에는 셀트리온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앞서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살펴봤다면 이번엔 그 흐름을 만들어낸 실제 이슈들, 그리고 앞으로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해석해보는 시간입니다. 특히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꼭 알아야 할 핵심 포인트들 위주로 정리했습니다. 셀트리온을 둘러싼 가장 큰 이슈는 단연그룹 내 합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이 완료됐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셀트리온 제약까지 포함한 삼 사 통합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이 구조 재편은 연구개발, 생산, 유통으로 분리됐던 기능을 하나의 체계로 통합해 글로벌 경쟁력과 효율성을 높이겠다는 전략적 판단입니다. 합병을 통해 의사결정 구조가 단순해지고 유통구조 개선에 따른 마진 회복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존엔 개발과 판매 주체가 나뉘어 수익 구조가 복잡했지만 통합 이후엔 비용 효율성과 수익성이 동시에 개선되는 구조로 전환됩니다. 특히 해외 시장에서 마케팅, 물류, 파이프라인 전략을 일원화할 수 있게 됐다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수출 실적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 품목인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외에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인 유플라이마가 미국 시장에 본격 진입하면서 의미 있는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형 약국 체인과 공급 계약을 확대하며 점유율을 빠르게 높이고 있고 유럽과 일본, 남미 시장에서도 안정적인 공급과 처방 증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셀트리온은 신약 개발 부문에서도 적극적으로 확장 중입니다. 현재 개발 중인 자가면역 신약 씨티피 사십칠과 항암 이중항체 플랫폼은 임상 단계에 있으며 바이오시밀러 위주의 사업 구조에서 자체 파이프라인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향후 이들 파이프라인 중 일부가 상업화에 성공할 경우 시장에서의 기업 가치 평가도 바뀔 수 있습니다. 미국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구조 변화 역시 셀트리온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허 만료를 앞둔 대형 바이오 의약품들이 다수 대기 중이고 이미 진입한 제품들은 가격 경쟁력과 안정성 데이터를 바탕으로 빠르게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내에서는 병원과 보험사 모두 비용 절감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셀트리온의 제품들은 합리적인 선택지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에프디에이와 이엠에이 등 주요 규제기관들이 바이오시밀러에 대해 승인 절차를 간소화하고 있고 추가 임상 없이도 처방이 가능한 interchangeable 지위 획득이 쉬워진 것도 호재로 작용합니다. 이런 변화는 신제품 출시 속도를 앞당기고 마케팅 효율도 높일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최근 환율 환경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달러 강세 흐름 속에서 셀트리온은 달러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원화 약세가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물론 글로벌 물류비나 원재료 가격이 다시 상승할 경우 비용 부담이 커질 수 있지만 현재까지는 환율 환경이 실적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향후 전망을 말할 때는 결국 실적, 산업 구조, 규제 흐름, 수급 변화 이 네 가지가 핵심입니다. 실적 측면에서 보면 셀트리온은 유플라이마의 북미 매출이 본격 반영되면서 이 분기 이후 실적 개선세가 가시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램시마와 트룩시마도 유럽과 아시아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유통 통합에 따른 비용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산업 구조로 보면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연평균 십 퍼센트대 성장을 이어가고 있고 특히 미국은 후발 주자 진입이 늦어지면서 기존 선점 기업들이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이 시장에서 가장 먼저 진입해 안정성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어 단순한 가격 경쟁이 아닌 신뢰 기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규제 환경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승인 속도가 빨라지고 있고 정부 차원에서도 헬스케어 비용 절감을 위해 처방 확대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처럼 여러 국가 의서 임상을 경험한 회사에 유리한 조건이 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마지막으로 수급 측면에서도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거엔 공매도 이슈로 투자 심리가 불안했지만 최근엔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다시 유입되며 주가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연기금과 자산운용사 중심으로 셀트리온을 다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거나 비중을 확대하는 흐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 단기 매매가 아니라 구조 개선 이후 펀더멘털 관점에서 접근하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현재 기준에서 보면 바이오시밀러 산업 내에서 가장 선도적인 입지를 갖춘 기업입니다. 삼 사 합병을 통한 구조 개편, 미국 시장 진입 확대, 자체 신약 개발 시도, 글로벌 유통망 확보까지 중장기 성장 동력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단기 주가는 기술적 흐름이나 수급에 따라 조정될 수 있지만 기초 체력은 강화되고 있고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 환경도 셀트리온에 우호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단기 모멘텀보다 합병 후 통합 시너지, 유통 효율성, 그리고 파이프라인 확대가 주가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차분히 지켜보는 전략이 더 유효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단순한 영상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식시장에서 진짜 뭔가 해낼 수 있는가 혹은 계속 제자리에서 빙빙 돌 것인가를 결정지을 수 있는 진짜 중요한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이미지 보이시죠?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진짜로 여러분과 함께 일억을 만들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바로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큼직하게 써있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 이 문구 그냥 넘기지 마세요. 요즘 같은 장에서 진짜로 일억을 목표로 하고 그걸 현실로 만들겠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 계좌엔 얼마가 있든 상관없습니다. 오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심지어 백만 원도 괜찮습니다. 왜냐? 이 프로젝트는 소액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도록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강조드립니다.
시작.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대로 된 정보, 제대로 된 타이밍, 그리고 믿고 따라갈 수 있는 분석과 전략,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아래쪽 한번 보실까요? 이거 보세요. 백 퍼센트 only free 무료 진행. 제가 괜히 대문자의 색깔까지 써가며 강조한 게 아닙니다. 이 정보방 진짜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가입비도 없고 유지비도 없고 수익 내면 수수료 떼가는 것도 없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완전한 무료. 여러분이 투자에 진심이라면 그 진심 하나만으로도 참여 자격 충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걸 무료로 드리냐고요? 그 이유 정말 간단합니다. 제대로 된 정보만 있다면 누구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전문가, 유튜버, 블로거들이 앞에선 좋은 말 하다가 뒤에서는 유료방 유도하고 비싼 리딩 비용 받고 결국 개인 투자자 손실나도 책임 안 지죠. 저는 그런 방식 싫습니다. 그래서 직접 나섰습니다. 제 분석, 제 정보, 제 기준 모든 걸 오픈해서 여러분과 함께 일억을 만들어가자. 그게 바로 이 프로젝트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정보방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정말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매매 타이밍이 빨라졌고 급등주 대응이 빨라졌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쯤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단 하나의 제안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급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딱 그거 하나입니다. 전화 필요 없습니다. 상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참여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제가 왜 이렇게 문자 참여를 강조하냐면요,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머릿속으로 아무리 계산하고 좋은 영상 보고 감탄하고 어? 이 사람 잘하네? 라고 생각해도 행동하지 않으면 그건 그냥 구경꾼으로 끝나는 겁니다. 이번엔 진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진짜 실력으로, 진짜 정보로 그 어떤 유료방보다 낫다는 걸 느끼게 해드릴 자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계좌의 수익이라는 숫자를 찍어줄 출발점입니다. 여기 다시 볼게요. 문자로 급등 전송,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딱 두 글자, 급등. 이거 하나면 됩니다. 무슨 종목이 급등할지 궁금하신 분, 지금 시장에서 뭘 사야 할지 고민 중인 분, 들고 있는 종목이 불안한 분, 수익은 내고 싶은데 방향을 못 잡고 있는 분 모두 이 방에 오셔서 같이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문장도 꼭 보세요. 큰 자금 필요치 않습니다. 소액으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사실 투자라고 하면 다들 몇 천만 원, 몇 억 있어야 시작한다고 착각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소액이라도 시장과 흐름을 정확하게 읽고 급등 전에 진입하고 수익 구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제 그 실력을 저희가 함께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정보방에서는 종목 추천만 하지 않습니다. 매일 시황 브리핑, 주요 이슈 정리, 세력 매집 분석, 급등 전 징후 포착, 기관 수급 흐름 체크, 기술적 분석과 심리적 대응 전략까지 모든 걸 압축해서 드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기서 돈을 벌어야 할 사람은 여러분이지 저희가 아닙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모두 지원됩니다. 원하시는 플랫폼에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어디서든 빠르게 정보 받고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미 수많은 회원들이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후기도 남겨주고 계세요. 이 방에서 얻은 정보로 몇십만 원 벌었던 분이 지금은 수백만 원 수익까지 보고 있다는 얘기도 듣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 기회를 잡는가, 지금 움직이는가, 그것 하나입니다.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모르겠다, 혼자 하면 무섭다, 매번 고점에 들어가고 저점에 팔아버린다, 이런 고민들 지금부터는 저희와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광고가 아닙니다. 진짜로 투자에 진심인 여러분을 위한 하나의 초대장입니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백 퍼센트 무료, 소액으로도 가능, 급등 문자 전송, 이 네 가지 키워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시고 단 십 초만 투자해서 문자 보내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급등, 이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이 문자를 보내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십 초. 하지만 그 십 초가 여러분 계좌의 수익이라는 숫자가 찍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 어떤 종목이 급등 가능성이 있는지, 어디에 수급이 몰리는지 그걸 분석하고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같이 갑시다. 혼자 말고 같이 진짜 실전 정보방에서 수익을 내는 경험 함께 하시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이 시작입니다.